제가 이거 진짜 제 자랑 아니고요, 여러분. 저도 제가 그렇게 이쁘다고 생각 절대 안 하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아플까
제가 엊그저께 병원을 갔었는데 병원을 갔다가 약국에 약을 처방을 받고 신호등을 건너려고 하는데, 아니 이거 진짜 내 자랑 아니야. 어떤 남자가 핸드폰 번호를 물어보는데 보통 보편적으로 물어보는 핸드폰 번호의 멘트가 여러분 뭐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
알아도 자꾸 마음이 가나 봐.
강연자의 필수 조건. 강연을 들으시는 청중들에게 질문을 많이 하라. 자주 하는 얘기 뭐죠? 한번 얘기해 보시죠.
그래서 자꾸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맞아요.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저기 아까부터 봤는데, 아까 전에 봤는데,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이상형이셔서 그러는데, 이거 되게 자주 하잖아요.
내게 욕심을 내나
<laughs> 와사바리님 카톡 친구하기 전번 좀. 와사바리님, 한 10년 전에는 싸이월드 친구하기 싸이월드 아이디 좀 이러셨어요?
봐.
카톡 친구가 뭐예요?
날, 날, 날
아재스맨. 별로야, 별로야.
그대여 이름만 불러봐도 맘이 벅차요.
그게 뭐야. 카톡 친구가 뭐야.
는 더, 더, 더 크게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뭐 이런 거 하잖아요. 내가 너무 그 사람의 멘트가 듣기 싫었어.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이랬으면 괜찮았을 거야. 근데 저는 처음에 이런 게 있거든요. 사람이 길을 걷다 보면 번호를 물어보려고 접근하는 사람과 딱 접근하자마자 가끔씩 소화가 안 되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가끔씩 자리에 오랫동안 앉아있다가 일어나면은 막 머리가 막 이렇게 핑핑 돌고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 알죠?
돼요. 널
그러다가 기승전 도를 아십니까? 아니면 조상님, 요즘에 일이 안 풀리는 거는 조상님한테 제사를 안 지내서 그렇기 때문에 부적을 써야 된다, 제사비를 지내야 된다, 하여튼 이런 류의 말 거는 사람들, 이제 사기꾼들, 혹은 교회를 와라, 아니면 종교적인 그 집단에서 종교를 믿어라고 말을 거는 사람들, 이렇게 여러 가지 분류가 있는데 한 세 가지 분류로 이렇게 나뉘잖아요. 종교, 도를 아십니까? 그리고 진짜 번호를 물어보는 사람들 세 명이서 얼굴이 약간 달라요.
가득 안고 싶고
그 중에서 제일 이상한, 그 딱 나한테 말을 걸러 오기 전에부터 생김새가 도를 아십니까를 물어보려고 오는 사람들이 약간 느낌이 약간 동공에 힘이 없고 살짝 이상한 사람 같단 말이야.
그래요.
약간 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뭐라 몸속에 기운이 없다 그래요. 빠릿빠릿한 눈빛이 초롱초롱하지가 않아요. 약간 그런 게 있거든. 도를 아십니까 물어보는 사람들은 약간 그리고 약간 히키코모리 같은 느낌이 나. 약간 사회에 살짝 부적응자 같은 그런 느낌? 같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약간 외모적으로. 근데 제가 약국에 약을 사서 신호등을 건넜는데 이쪽 편에 그 지하철에서 나오는 그 구멍 있잖아요. 그 구멍에 어떤 남자가 빨간 색깔 체크무늬 셔츠를 입고 엄청 말랐고 진짜 말랐고 여기가 너무 말라서 이렇게 들어가시고 얼굴이 진짜 하얗고 약간 눈빛이 진짜 도를 아십니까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떤 친구랑 같이 서 있다가 내가 딱 나오니까 딱 출발하는 게 나는 바로 딱 느낌 직감에 저 사람 나한테 도를 아십니까 할 건가 보다. 내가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도를 아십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말을, 보통은 도를 아십니까? 여자 혼자 걸어 다니면은 되게 말 많이 걸거든요. 그리고 약간 좀 힘없이 걸어가면 더 말을 잘 걸어. 근데 나는 힘없이 잘 안 걸어가거든요. 저 진짜 막 완전 당당하게 막 이렇게 막 워킹한단 말이야. <laughs> 근데 나한테 딱 말을 걸어서 하는 말이 진짜 막 랩하듯이 아까 전부터 봤는데 와 진짜 완전 여신 연예인이다 생각했어요. 막 이렇게 말하는 거야. 너무 듣기가 싫은 거야. 하고 싶은 말이 뭐지? 예? 예? 그러니까 계속 아 진짜 제가 보는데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있잖아요. 제가 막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 내가 도를 하십니까 할 것 같은데 그 할 말이 뭔지를 모르겠어. 계속 그런 말 하는 거야. 아까 전부터 봤는데 뭔가 후광이 와 진짜 오로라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아우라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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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중얼중얼중얼중얼 그런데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내가 아 저 원래 저한테 막 이렇게 저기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뭐 이렇게 말 걸면 저거 진짜 친절하게 거절하거든요. 거절을 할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까 전부터 봤는데 완전 연예인인 줄 여신인 줄 알았습니다. 처음 보는데 막 아우라가 어쩌고 저쩌고 뒤에서 뭔가 뭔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너무 듣기가 싫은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서 아, 그만.
아! 그러니까 아, 왜 그러시는 거야? 아, 제발 그만. 좋지 않아요. 아, 빨리 가야겠어요. 신호등을 건너야겠어요. 제발 따라오지 마세요. 이러면서 왔지. 그 사람, 그러니까 아, 제발 그만 이랬는데 자기가 또 뭐라는 줄 알아? 그만할까요? <laughs> 이러는 거야. 그만할까요? 이러는 거예요. 야, 그만. 아, 제발 그만. 그만할까요? 집에 갈 거예요. 따라오지 마세요. 그냥 안녕히 가세요. 이러더라고. 아, 진짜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기도 어렵죠. 그래. 그게 괜히 너무 뭐 흔한 착한 친구네요. 아, 이상하던데? 별로였어. 아, 너무 자기만의 세계가 강해. <laughs> 난 싫어.
난 왜 네가 가진 것들을.